이제 예능감 다 버렸다. 아, 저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그렇게 의병들의 활동으로 왜놈들은 함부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외놈이 아니라고요. 야마모토 치치 아니라고. 치튜브 구독해주세요. 자, 유하 유하. 오늘 해볼 게임은 문경새재라는 게임이고요. 요 게임의 내용은 임진왜란 이후에 혼란스러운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서 과거 시험을 보러 가는 도중 이름을 알 수 없는 선비에게 생기는 에피소드를 그린 게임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전국시대에 일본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천오백구십이 년에 대대적인 조선 침략을 감행한다. 전쟁은 오랫동안 처절하게 이어졌지만 결국 많은 이들의 활약으로 조선 팔도를 지켜낼 수 있었다. 하지만 긴 전쟁으로 백성들의 삶의 터전은 무너져 내렸다. 나라가 혼란하니 전국에서 도적이 들끓었고 탐관오리들은 혼란을 기회삼아 백성들을 수탈했다. 이에 조선의 혼란을 바로잡고자 활 한 자루에 의지하여 한 이름 없는 선비가 과거길에 오른다. 그게 난가 봐! 자, 그럼 다음 길은 어디로 갑니까? 이 앞길을 따라가다 보면 백마산이 나오지. 산길을 따라가면 다음 마을에 도착할 거요. 아이고, 아직 소식도 못 들었어요. 백마산길은 피해가는 게 좋을 거예요. 백마산에 무슨 일이라도 있어? 왜란 때 들어갔던 왜놈 몇몇이 백마산이 제 집인 양 들어앉았지 뭐예요. 행인들이 보이면 모조리 약탈하고 있는데도 관청에서는 그냥 작은 산적대라면서 손을 놓아버렸어요. 괜히 초상이나 치르지 말고 여기서 하루 묵고 큰 길로 돌아가셔요. 그럼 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저희 가족들이 다른 마을에 볼 일이 있어 백마산길을 지나는데 갑자기 왜놈들이 나타나서 가족과 일행을 다 잡아갔어요. 어떻게 저만 간신히 도망쳤는데 저희 가족들 좀 구해주세요. 아, 귀여워 진짜. 위에 있는 매화꽃이 체력이고 대나무는 집중 수치. 공격! 오, 잠깐만. <laughs> 가까이서 쏘면 안 되지. 죽어라. 대박. 헉! 아! 저게 닿으면 저렇게 죽나봐. 좀 잔인하게 죽었는데 저 사람? 아, 아, 아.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아, 잠깐만! <laughs> 몸소 체험할 생각은 없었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 너무 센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됐다. <laughs> 아, 너무 셌어. 깜짝 놀랐네.
게임은 너희 탓이 아니야. 야마모토 치치를 탓해라 선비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모치 죽는다. 어, 잠깐만, 잠깐. 이게 아닌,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laughs> 나 진짜 몇 대만 더 맞으면 죽겠는데? 어? 애들 여기로 데려가서 죽이면 좀 더 나을 수도 있어. 왕! 이래서 사람이 좀 머리를 써야 돼요. 일로 와봐.
됐다. 아, 잠깐만! 어, 나도 죽을 뻔했어. 오, 됐다. 헉. 자, 이제 그 동굴 안으로 들어왔고요. 왜군 정예병을 만났어요. 죽였다. 헉! 얘 너무 무섭게 생겼어. 헉! 한방인데? 헐. 아까 그 보라색 귀신이다. 어, 잠깐만. 보라색 귀신? 난, 난가? 어머. 약간 수호신 같은 건가 봐, 이제. 정신이 좀 드세요? 오, 이름도 춘향이야. 당신이 백마산에서 수습해주었던 묘의 주인이죠. 묘에서부터 당신을 지켜보다가 위험에 빠진 당신을 보고 제가 좀 도와드렸죠. 당신은 과거길에 오르시는 중이죠? 제가 당신을 도와드린 게 단지 묘를 수습해주신 게 고마워서는 아니거든요. 저는 이미 죽어 귀신이 된 몸이지만 저승으로 가기 전에 한양에 보고 싶은 분이 있어요. 헉! 아, 몽룡이 보고 싶어서 그런가? 하지만 이 몸으로 먼 길을 가는 것이 어려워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선비 몸을 뺏는 건가요? 그때 당신이 나타난 거죠. 설마 고결한 선비께서 생명의 은인이자 슬픔에 빠진 가녀린 소녀의 간청을 못 들은 척 하시진 않겠죠? 이렇게 귀신이 붙었나 보다. 가보자고. 험한 꼴 당하기 싫으면 순순히 가진 거 다 내놔! 오. 아이고 머니나. 아니 근데 구해줬는데 고맙다고 말하고 도망가지 그냥 가버리네. 전쟁이 끝난 후 산적들이 부쩍 늘었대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할 일은 사람들을 괴롭히는 산적들을 몰아내야 된대요. 애들 왜 이렇게 많이 나타나지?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어? 어? 아, 잠깐만. 아, 아, 아. 아, 또 스킬 다 잃었잖아. 언제까지 스테이지 원이냐고. 아, 이제 진짜 감 잡았다. 튜토리얼 다 끝났다. 아니, 잠깐만요. 그만, 그만, 그만. <laughs> 나는 왜 일 스테이지 이상을 갈 수 없는 거야. 저 진짜 빡게말 거예요, 진짜로. 이제 예능감 다 버렸다. 아, 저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그렇게 의병들의 활동으로 왜놈들은 함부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외놈이 아니라고요. 야마모토 치치 아니라고. 아, 이 정도면은 광고주님도 당황하셨겠다. 이렇게까지 못할 걸 생각하시지 않았을 텐데. 춘향이한테 미리 사과하라고요? 지금 제 자존심이 걸린 문제예요, 이거 지금.
아이, 뭐야. <laughs> 그니까 나, 나 지금 뻘궁 날려서 좀 머쓱했는데 십 트에도 못 끝내면은 춘향이한테 사과하고 끝내달라고? 깰 수 있죠, 당연히. 아. <laughs> 아니 뭐냐고 진짜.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요. 이거 무슨 <laughs> 아니 춘향아, 그렇게 됐다. 저도 제가 이렇게 못할 줄은 몰랐고요. 네, 저라고 제가 이렇게 못할 줄 알았겠나요? 제가 제일 속상해요. 제가 미션비도 못 받아가고 제가 제일 속상하다고요. 춘향이가 이런 제 마음을 알겠어요?
감사릉.
<laughs> 아, 왜 유바각을, 유바각을 님들이 잡냐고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유바. 어? 벌써 가시게요? 얘네도 봐주고 가.